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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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굴려.
자, 어, 가실 때 가져가세요.
솔솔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벌리세요. 손길 죽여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털어줘요. 하, 하, 하.
어, 어, 맛있어요.
맛없어.
드셔보셔. 맨손으로 해야 기억이 오래 남는다.
굴려, 굴려. 조금 이따 굴리지 말고. 굴려, 계속 굴려.
자, 때부터
이렇게 눌러.
어, 그렇지.
자, 테두리만 눌러주세요.
그렇지.
옳지.
어.
그래, 잘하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손바닥 펴서?
그렇지. 여기 눌러주는 거야. 이렇게.
테두리만 또, 이렇게.
해.
아,
아빠가 도 해봐.
이렇게.
<laughs>
자,
자, 손
아, 느낌 좋다. 와, 똥발죽 같다. 이게 흑백요리사처럼.
가운데, 이거 가운데, 가운데.
와, 엄청 크다.
흑백요리사.
자, 뒤집어서 또 왜? 아니, 너무 크니까 그냥 줘도 돼요. 네. 어, 가실 때 가져가세요.
그렇지. 아빠 그거 이렇게 돌려줘?
어. 아니, 괜찮아.
됐어. 이렇게 이렇게 안 돼. 그렇지. 꽃진 정도 이렇게 뭉쳐지면 두꺼우면 맛없잖아. 이렇게. 자, 했습니까? 금손은 놓고 이제 네가 바르는 거야. 이렇게 앉으니까 미리
이렇게 해서 바르면 되겠지?
음, 맞아, 맞아.
근데 은채야, 테두리까지 하래, 우리는.
음.
자, 오 분 들어서 나오잖아요. 타가지고. 그렇지. 엄마가 해요.
이거 공룡 앞다리 좀 이렇게 거꾸로 하는데?
네, 아, 그리고 너 뭐 안 묻는 거야.
솔솔솔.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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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유, 아 너무 살살이다. 너무 할아버지 할머니와 우유 비교하게 맞춰보세요. 드셔보세요 이거. 아버님 보면요.
와,
맛있다. 먹어봐.
콘치즈라 이거 되는 거야.
진짜 맛있어.
아까는 애들한테 내가 말을 잘못해.
맛있지?
two, three, four, five, six.
아, 이거 뜨거운 물만 넣은 거 아니야?
물속에서 하세요. 물속. 자, 잡고 손을 벌리세요. 손길 죽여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애기가 쳐져. 자, 이렇게 하는 거야.
내려와서.
막이 겹쳐지면서 결이 되는 거예요. 어, 자, 손 젖혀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놓고, 옳지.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여러분, 이 간단한 동작으로.
어, 아빠 이렇게 이렇게.
오, 잘 됐네.
가운데?
잘 됐어. 제일 잘했다.
오.
오.
자, 아빠 얼굴 먼저. 아빠 얼굴 시커머니까 야광같이.
어. <laughs>
좀, 좀, 아버님 이쪽 오세요. 도망가지 마시고. 도.
싫어해, 싫어해. 사진 찍는 거 싫어해.
음.
지금 드셔보세요.
더 맛있어.
아까 비교 한번 해보세요.
그치?
음.
맛있죠?
뭔가 고소하고 맛있어. 한 개 조그만 거. 이렇게 맛있어.
그러니까.
아빠도 드셔보셔. 이거 우유 맛이 많이 나가지고 좋아요.
음, 맛.
<laughs> 많이 먹으니까 진짜 많이 먹어. 음.
보호맨들은 이 빵팽이 놔주시고
음.
뭐, 언니 어때?
음, 내가 고기 안 먹는 거 알잖아.
응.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
좀 이따 또 스파게티 나오니까 어.
음.
와, 아까 왜 큰 거 나오고 이번에 작은 거 나오지? 살살 해야 돼. 바람이 너무 세서.
바람이 불린다.
우와, 우와.